안녕하십니까. 영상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고요. 제가 이틀 동안 지리산 등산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코코넷네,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실제 이제 계속 후기를 남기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틀 동안 등산을 한다고 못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가서 해야지 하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솔직히 핑계밖에 안 되고요. 진짜 제가 등산 갔다 왔거든요. 네. 네. 지리산 등산을 갔다 왔어요. <clears throat> 아쉽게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일출은 확인 못했고요. 원래 같았으면은 등산해서 거기 지리산에서 진짜 후기를 남기면 어떨까 해가지고 좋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막상 가니까 힘들고 지쳐가지고 못했거든요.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또 그 생각한 게 기회가 된다면 혼자 가가지고 한 번쯤은 그런 후기를 남길 수 있으면 남겨드리겠습니다. 팀도 있고 조원들도 있어가지고 학교에서 수업에 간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팀도 있고 조원도 있다 보니까 그럴 상황이 조금 안 됐습니다. 아무튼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팔굽혀펴기 100개 먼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에 가서 좀 살 빠지고 올 줄 알았는데 막상 가니까 더 많이 먹고 더 찔 것 같아요. 뭔가 힘든 것보다 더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갔다 와가지고 몸이 조금 안 좋긴 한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입니다. 무거운 걸 많이 들어가지고 여기가 엄청 쑤시네요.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0개. 제가 아까 확인했는데 11일차 후기일 겁니다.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1차 내용은 제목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0, 40, 40 맞죠? 50. 몸이 많이 힘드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70. 70. 아, 현기증이 일어납니다. 80. 죄송합니다. 예, 좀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 원래. 와, 도저히. 와.
넷, 93. 다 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 올리고 제가 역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바로 윗몸 일으키기 하고 코코넷까지 해서 오늘 세 개 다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